와, 뭐야 이거?
이게 지금 뭐야 뭐야?
뭐야, 야, 이거 누워도 되는 거야?
뭐야? 대박이다.
Is this 실화?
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
저, 자, 여기 네 명이니? 네 명이니? 네 명이네.
이런 이거 뭐야, 화장실이야 설마?
저쪽도 침대야? 설마 저쪽도 침대야? 저기도 침대야? 전혀?
와, 대박이다. 미쳤다.
실례합니다.
야, 나 이거 그, 야, 나 이거 외국 아티스트 그 다큐에서만 봤어 이거.
야, 외국 아티스트야. 어, 저, 정국이 내 밑에다. 어, 내 자리 누구 들어갔다. 잘 자요, 전자국씨.
와, 씨, 와이파이 켜놓고
어디서 잘 거야?
날? 한 명씩 다 인사해줘야지. 아, 나 호석이 형 위에 가야겠다. 네. 어, 진영 잘 자요. 어, good night. 어, 아이, 재밌다 이거. 아, 태기 잘 자요. <laughs> 어, 윤경 잘 자요. 좀 힘드네요. 잘 자요.
와, 진짜 버스 누가 충격이야 이거 진짜. 바로 기절.
얼른 기절하세요. 좀 힘드네요. 잘 자요.
버스 누가 충격이야.